안녕하십니까? 사도행전 39번째 시간, 빛을 발하는 성도의 삶, 빛을 발하는 성도의 삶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사도행전 14장 1절로 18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8절부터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함께 찬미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이고니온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전하자 사도들을 시기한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선동하는 장면과, 두 번째는 루스드라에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자를 고치는 장면, 세 번째는 이 일로 바울과 바나바를 신으로 숭배하려고 하지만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모습으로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 사건을 중심으로 빛을 발하는 삶은 어떤 삶인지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빛을 발하는 성도의 삶이란 사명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3절입니다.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복음을 먼저 듣고 온 유대인들이 시기와 질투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방인들을 선동해서 두 사도를 모욕하고 돌로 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상종하지 않았고 그들과 연합하는 것을 부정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이 나쁜 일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이방인들과 손을 잡고 사도들을 핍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많이 도와주고 가장 많이 지지해주고 협력해야 할 유대인들이 오히려 가장 큰 방해와 핍박을 하고 있을 때 두 사도의 몸과 마음은 더 지치고 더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3절에는 두 사도가 주를 힘입어 오히려 담대히 복음을 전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께서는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나타나게 하시고 복음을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성도는 고난 중에라도 사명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고난 중에 더 확실한 표적과 기사를 나타나게 하사 성도의 고난을 승리로 이끌어 주심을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내게 방해하는 고난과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승리로 나의 길을 인도하실 것을 확신하며 사명과 담대함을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주목하여 듣는 자가 있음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9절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복음을 전할 때는 항상 두 그룹으로 나누어집니다. 주목하여 듣는 자들과 그렇지 못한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잘 준비되고 기도로 뜨거워진 복음은 반드시 주목하여 듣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급하고 준비되지 않고 또 기도하지 않은 유려한 말솜씨는 듣는 자들에게 오히려 반감을 일으키게 될 것입니다. 충분히 기도하고 준비되고 다듬어진 복음은 반드시 듣는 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즉흥적인 이야기로 복음을 나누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또 그 이야기를 듣는 자들이 없으면 실망까지도 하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잘 준비될지라도 반드시 반감을 가진 자들이 나올 것이지만 그것으로 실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기도로 준비된 복음에는 반드시 듣는 자들이 있을 것이고 그 사람들이 비록 소수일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복음을 뜨겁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실 것입니다. 실망하기에는 이릅니다. 하나님의 열매 맺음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빛을 발하는 삶이란 은혜의 근원을 명확히 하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18절입니다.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 중에는 반드시 칭찬과 격려와 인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칭찬과 존경이 반드시 필요하고 또 성도를 서로 칭찬하고 격려해야 하지만 칭찬의 이유를 주신 분과 은혜를 주신 분을 먼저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누군가가 아름다운 일을 했다면 그 마음을 주신 분께 먼저 영광을 돌리고 순종한 그에게 칭찬과 박수를 보내는 은혜의 근원 되신 분을 먼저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빛을 발하는 성도의 삶이란 어떤 삶입니까? 사명을 잃지 않는 삶이며 주목하여 보는 자와 듣는 자가 있음을 기억하는 삶입니다. 또한 은혜의 근원을 명확히 하는 삶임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들을 위하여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학생, 청년, 어린이를 위해서, 성령 충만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빛을 발하는 성도의 삶이란 사명을 잃지 않는 것이며 듣고 보는 자가 있음을 기억하며 은혜의 근원을 명확히 하는 삶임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